출애굽기 삼 장 십사 절입니다. 하나님이 모세에게 이르시되 나는 스스로 있는 자이니라. 또 이르시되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같이 이르기를 스스로 있는 자가 나를 너희에게 보내셨다라. 하나님의 성품은 하나님의 본성과 비공유적 속성으로 표현하는데요. 이 비공유적 속성이란 하나님만이 고유한 속성, 즉 신만이 갖고 있는 고유한 속성을 말합니다. 이 비공유적 속성과 또 공유적 속성이 있는데, 공유적 속성은 인간이 하나님을 닮아서 인간도 함께 가진 속성, 예를 들면 거룩, 의로움, 공의로움, 진실, 사랑, 노하기를 더디함, 불의함이나 치우침이 없음과 같은 것들입니다. 하나님의 성품 중 그 첫 번째인 하나님의 본성입니다. 이 하나님의 본성이라 함은 피조물과의 관계를 떠나서 하나님께서 가지신 성격을 말합니다. 이 하나님의 본성은 영이신 하나님,